알겠어. 안녕하세요. 이번엔 도어즈 이 탄. 음, 얘가 어디 갔냐? 어, 저기 있다. 그리고 쟤는 같이 하고 있는 친구예요. 네. 음, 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. 굳이 게, 게임은 말을 하면서 해야 되나요? 그냥 게임 하는 걸 보면 되지요. 왜?
우리 절친한.
어, 뛰었다! 아, 뭐 절친도 맞지. 얘가 절친이에요, 절친. 베스트 프렌드.
오씨, 뭐야?
왜? 스파이더 나왔어?
응.
근데 어, 아이즈 또 나왔어. 아이즈가 요즘 자주 나오네.
야, 너 여기 있어.
어. 야, 근데 저 친구가 생각보다 저 캐릭터를 많이 잘 꾸몄어요. 잘. 앉지도 않는데. 저는 일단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라고 하면서 슬쩍 갑니다. 어, 야야야! 도망쳐! 자, 아무튼 이제 풀렸으니까 먼저 티티. 뭐야? 왜 안 열려? 아! 까짱. 저거 십일 번이었어, 분명. 어. 아, 일단은 어, 그래, 열쇠 찾아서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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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찾았어, 찾았어.
자, 이번에는 그렇게 일찍 죽었지 않아요. <coughs> 왜냐면 친구가 있잖아요. 친구가 있으면 든든해요. 잠깐, 더 러쉬입니다. 여기 있어도 되지롱. 이지하죠? 자, 러쉬가 문을 열어주고 갔네요. 야, 이대로 가자, 가자. 잠깐만. 아, 이 방. 이거 하나하나 다 찾아야 돼. 야, 이들아, 니가. 음, 돈 맛있다.
부지런하게 찾아. 문은 닫지 말고.
제주 하나 알려줄까?
뭐?
너 지금 찍고 있지?
응.
근데 약간 친구라고 했는데 갑자기 <laughs> 이름을 부르는 거야.
어, 뭐 친?
아, 괜찮아.
아, 왜? 뭐, 이름 불러도 괜찮지.
응, 당연하.
참고로 아마도 이, 이 동영상은 무편집이, 무핀, 무편집, 무편집이 될 겁니다. 어휴. 오! 찾았네?
응.
가자. 뛰어. 어두운 방. 또 그냥 가기. 십구 번 방. <coughs>
크다.
좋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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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너!
야, 너 부활이냐?
이거 현질해야 되는 거잖아.
야, 너 관전 보고 있어.
아. 아니. 분명, 안 깜빡, 안, 안 깜빡했지 않아요?
다시 여기.
니도 죽었냐?
응.
<laughs>
야, 한 판 더 한다고 해.
그냥 한 판 더 할게요. 없는 걸로. 좋아, 다시 가보겠습니다. 따단, 따단, 따단. 노예요, 그치? 빰빰빰. 빰빰빰, 빠르르르.
아까 못 풀게 찍구나.
어. 제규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가자, 가자. 좋아, 벌써 이 번 방. 와, 빠르다. 아, 벌써 삼 번 방. 와, 벌써 사 번 방. 진짜 빠르죠, 여러분. 야, 역시 나야. 소리를 잘 들어야 돼요. 이. 깜, 어! 육 번이야. 어, 그치. 역시. 영, 영상 분량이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. 야, 그리고 my friend
응?
찾으면 좀 알려줘.
응.
열쇠. 내가 먼저 찾아야지.
찾았어.
아! 닌 운이 되게 좋다. 막기. 이러면
관리사무소 나온다.
관리사무소? 야, 튀어!
뭐라고 나와?
국회의원.
아하. 그리고 국회의원 때 제발 영 번 이재규 좀 뽑아주세요. 기호 영 번 이재규.
재규야.
만약에 제가 국...
우리, 우리 국회의원 어디서 한지 알아?
어디?
우리 국회의원, 우리 학교에서 <laughs> 뽑는 거 우리 학교에서 해.
아, 잠깐만. 아, 실수로 비타민 지금 먹어버렸다. 아.
재규야, 근데 내 목소리 나오는 거 맞지?
어. 비타민. 아, 비타민 지금 먹으면 안 돼.
야, 너 기다려.
어.
재규 혼자.
기다리지 않아요. 돌진한 줄. Ready. Set go!
야, 좀만 기다려줘.
Run! 그래. 뭐 기다려주기로 하죠. 뭐 러쉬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. 어, 뭐니? 니 전화 끊었니? 갑자기 무슨 징?
아니?
야, 러쉬다.
재규야?
왜? 어, 와, 저 방금 러쉬 얼굴 봤어요. 와, 진짜 잘했다. 이게 바로 저런 거예요. 클래스가 다르죠. 쟤는 옷장에 숨고 저는 옷장에 안 숨고 그냥 뒤에 뻥이에요. 좋아. 뭔가 좀 무서워요. 그냥 문만 열면 되는데. 저 이들이만 따라가자. 그냥 가는 거야. 어, 방금 눈알. 이 제목은 Tomato of Doom? 뭐라는 게요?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요. 바로 이거 꺾어버리죠? 야, 러쉬다, 이든아.
야야야, 나 부활권 쓸 수 있어, 쓸 수 있어. 나 안 죽었지?
어. 야, 이든아! 니 부활권 어떻게 써?
너 죽었어?
아니, 그러니까 부활권 어떻게 써? 니 현질했니?
아니?
근데 어떻게 써?
아, 몰라. 그냥 있던데?
아, 나는 왜 없지? 아, 잠깐만. 이번 판은 꽤 빨리 죽어야겠어. 그 이유를 알아야겠어요. 그러면은 이, 아, 이따 이 탄 할게요. 끝.